안녕하세요. 사회생활 예방과 치료 전문가 병원언니 정지훈입니다. 걸크러쉬라는 말 들어보셨죠? 이 걸크러쉬의 뜻은 여자와 반하다, 이걸 합친 단어거든요. 어떤 여성이 다른 여성의 동경의 대상이 될 때 그렇게 사용하는 용어인데, 보통 요즘 미디어에서는 자신감 있고 당당한 여성들을 걸크러쉬라는 단어로 표현을 많이 합니다. 제가 유튜브에서만 이렇게 검색해봐도 포스가 있는 무대를 막 씹어먹는 그런 여자 가수, 또는 드라마의 한 장면에서 당당하게 본인의 의사를 표현하는
걔가 왜 사람한테 말을 걸어?
막 시원한 사이다 <laughs> 발언을 하는 여자 배우, 이런 영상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좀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은 사람들을 처음 만났을 때 좀 굉장히 긍정적으로 다가오죠. 시선을 사로잡기도 하고요. 근데 이 자신감이 도를 지나치면 좀 오히려 거만하고 좀 재수 없다고 느껴지기도 해요. 이 경계가 상당히 모호하거든요. 이 경계가 무엇일까? 저도 계속 생각했던 게 싸가지 없다와 이 포스 있다의 차이. 우리가 보면 와, 저 여자분 되게 포스 있다 이러는 게 있고, 저렇게 싸가지 없어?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것도 뭔가 묘한 하나의 차이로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이게 자신감 뿜뿜 멋지고 이 긍정적인 걸크러쉬가 좀 어떠한 차이 때문에 잘못 적용돼서 별로야, 꼴불견이야, 좀 싸가지 없어, 이렇게 될까요? 포인트들을 제가 몇 개를 찾아보니까 첫 번째는 바로 예의입니다. 매너와 에티켓. 우리나라에서는 예의 범절. 이 걸크러쉬 포스 있는 언니들은 자신감은 넘치지만 주위 사람들이 봤을 때 눈살이 찌푸려지지 않죠. 오히려 지킬 것은 더 잘 지킵니다. 이 작은 한 끗 차이가 바로 예의거든요. 예의를 잘 지키죠. 쉽게 말을 한다면 선을 넘지 않고 타인을 배려하고 또 살필 줄도 압니다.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 선을 잘 지킨다의 선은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의 선도 있지만 이 넘치는 이 자신감을 다른 사람에게 선을 갖다 대지 않아요. 비교 우위를 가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나 잘났어 뽐내거나 누르려고 하는 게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는 이 예의를 얼마나 잘 지키고 있냐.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말하잖아. 예의 있는 사람 가정교육 잘 받았다. 그러니까 이게 사회생활이든 대인관계에서든 뭐 어떠한 친구 관계에서도 예의는 1번인 것 같아요. 그 두 번째는 겸손입니다. 예의랑은 비슷한 듯 다른 개념인데 자신감이 넘쳐 보임에도 재수 없어 보이지 않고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막 좋아해요. 그 이유는 겸손하기 때문이에요. 근데 저도 그랬었는데 사람들이 겸손과 자신감을 반대의 용어로 생각하는데 아닙니다. 겸손은 절대 소극적이거나 자신감이 결여된 모습이 아니라 나만 잘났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겸손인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면 뭔가 내향적이고 소극적인 이런 사람들을 생각하지만 이 걸크러쉬 언니들은 자신감도 넘치고 당당하지만 또 겸손을 갖고 있는 거죠. 또 겸손하라고 해서 칭찬을 하는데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우 제가 뭐 이렇게 하라는 게 또 아닙니다. 그러니까 자기에 대한 뭐 자신감은 있지만 겸손하지 않으면 어때요?
너희들은 나보다 잘나지 않았어. 뭐 이런 것들이 깔려 있다는 거기 때문에 겸손은 이제 예의랑은 좀 비슷한 개념이긴 하지만 타인에 대해서도 존중을 해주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뭐 나는 이런 부분에 대해 자신감은 있지만 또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, 또 내가 받아들이고 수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다음으로는 마지막인데 눈치입니다. 싸가지 없는 사람은 눈치가 없거나 혹은 후자가 더 많아요. 알고도 눈치가 있고 앎에도 타인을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쓸데없이 솔직하죠. 이게 솔직한 게 쿨한 거라고 생각하면서 아, 자기가 생각한 건 다 그냥 내뱉습니다. 이게 솔직함과 또 당당함을 착각하곤 하죠. 그러니까 이 눈치라는 것은 결국 내가 해야 할 말, 하지 말아야 할 말, 또 이 내가 속한 이 모임 또는 이 상황의 분위기 흐름을 좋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, 또 내가 공격적이어서 될 자리인지 아닌지, 상대방에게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눈치가 있어야 돼요. 그렇지 않은 싸가지 없는 사람은 그냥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왜? <laughs> 눈치를 보지 않는데 왜 난 눈치 안 봐? 뭐 이러한 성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사회생활을 해보니 내 환경과 또 만나는 사람에 따라서 이런 성향들이 조금 조금씩 바뀝니다. 그리고 걸크러쉬나 이 포스가 있는 여성처럼 되고 싶다고 느낄 때도 있고요. 이제 어떠한 캐릭터이든 타인에 대한 배려와 존중, 그리고 예의, 그리고 본인에 대한 그런 확신으로 나오는 자신감과 이 건강한 커뮤니케이션이 바탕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그 여러분들 자체로 너무 멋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한 끗 차이, 걸크러쉬와 싸가지 <laughs> 네, 이런 것들을 알아봤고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댓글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사회탐구 생활은 병원 언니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꼭이요.